어디 찾으세요?
아, 네. 저기.
혹시 관리받으러 남자도 되나 뭐 그런 걸로.
<laughs> 아, 예.
일단 들어가시죠.
나오셨어요, 사장님?
아, 사장님이셨구나.
네, 이쪽으로 앉으세요.
아, 남자도 마사지가 가능한가요?
그럼요. 저희 샵에는 커플실이 있어서 부부나 연인들이 함께 오셔서 많이들 받으세요.
<laughs> 아, 전 혼자 받을 건데.
<laughs> 물론 가능합니다. 아, 페이스하고 body 어느 쪽을... 아, 그 목 통증 있으신가 봐요.
비행기에서 잠을 잘못 잤는지.
그럼 등 관리 받으세요.
아, 그러죠.
<laughs> 안쪽으로 모실게요.
아, 딸린 식구는 없죠?
예? 아, 예.
그 가격은 아닌데 대충 맞는 집이 하나 있는데 보러 가실래요?
예, 그러시죠.
이게 뭐야? 아니, 이걸 어떻게 입어? 어? 아, 참. 아,
준비되셨?
아니, 밑엔 입었는데. 왜 저래? 아, 참. 아니, 그나저나 이걸 왜 이렇게 입는 거야?
어떡해. 나 너무 오래 굶었나 보다. 나 왜 이래 정말. 나 어떡해. 덥다, 더워.